요플레이. 아빠. 이거가 바꿔줘.
아니, 거기서 콩콩 하면 안 돼, 서우.
Good, very 짜. 이건 맛있다.
서우 앉아서 먹으세요, 아이스크림.
나 이거 하지.
어, 어, 알았으니까. 어, 알았어, 알았어. 앉아서 아이스크림 먹어. 누나들이 다 먹는다, 아이스크림. 어, 그 알았어, 서우 먹어. 어서 앉아서 먹으세요, 서우.
이걸 먹어볼게요. 하우. 아. 두근두근. 아빠가, 아빠가.
응?
이거 맞아줄까? 아빠가. 이거 바꿔줘. 아. 아. 아빠가. 이거 바꿔줘. 이걸로. 신났다. 비켜, 비켜. 비켜, 비켜. 도대체. 그래. 언니가 또 또
서우야, 가서 먹으세요.
아, 뭔데? 시바가, 시바가. 내기 제일 좋아. 걔 누구야? 아빠잖아.
아빠 아니야, 잠만보.
잠만보가 아빠잖아. 잠만보가 아빠잖아.
아니야.
봐봐. 여기 나와라 거북이. 그지? 어디 어디? 아빠. 나라 거북이 아니야? 나 아니 보다 보다 보다. 이 이걸 미미미미. 언니 언니 안 보인다.